아, 주여.
왜요? 우리 태희가 만든 거 맛은 어떨까? 방송이 아니지. 뭐 보면서 해야 돼? 유튜브 보면서. 까먹었어. 복음 시간입니다.
얌얌.
반갑습니다. 오늘 멋진 우리 게스트 친구가 나와 있어요. 어느 교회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교의 구순 문태희입니다.
드디어 우리 문태희 친구가 우리 복음얌얌을 찾아주었습니다. 태희 선생님이랑 오늘 재미나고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해요.
네.
와, 근데 여기 재료를 보세요. 어떤 요리를 만들 재료들 같아요?
스파게티요.
오, 스파게티. 맞아요. 스파게티에는 우리 토마토가 들어가죠.
네.
오늘은 스파게티를 닮은 라이스 페이퍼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희야, 평상시에 엄마랑 집에서 피자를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네. 음, 아니요.
없어요?
네.
우리 전 시간에 복음얌얌에서 피자를 만들어 봤었어요. 혹시 봤나요?
어, 볼게요.
아, <laughs> 못 보셨군요. 맞습니다. 지나간 코너도 우리 클릭해서 찾아서 볼 수 있으니까 꼭 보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고 댓글도 마구마구마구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요리 라이스 페이퍼 피자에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살펴볼까요?
나이스. 피자!
자, 먼저 우리 라이스 페이퍼가 필요하고요. 피자를 만들 때는 치즈가 있어야 되겠죠? 거기에 우리 토마토, 그리고 오늘은 옥수수 콘도 사용할 거예요. 초록색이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초록색도 우리 채소도 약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우리 전분을 이용한 감자
전분?
전분을 쓸 거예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네.
음, 선생님이랑 오늘은 우리 불을 이용해서 요리를 해볼 텐데 불을 이용해서 조심조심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우리 토마토를 잘 선생님이랑 음, 깨끗이 세척을 했어요. 세척한 토마토를 찌를 따고 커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어, 칼 조심해 주세요. 음, 칼 조심해 주시고, 자, 커팅을 할 때는 먼저 꼭지를 따고, 어우, 우리 태희랑 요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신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커팅을 해주세요. 음, 너무 얇게 안 해도 되고 칼 조심조심해서 커팅해주세요.
자, 토마토는 이렇게 옆으로 동그랗게 썰어 주셔도 되고, 뭐 나는 모양을 내서 삼각형으로 썰어 볼 거예요.
음,
뭐 그렇게 하면 삼각형으로 써주셔도 돼요. 내 맘대로 음, 토마토를 썰어 봅시다.
음,
토마토가 잘 썰리나요, 테이, 테이야?
음, 잘은 안 살려요.
그죠? 토마토가 미끌미끌해요. 그래서 칼을 사용해서 토마토를 쓸 때는 조심조심해서 사용해 주세요.
저 이건 이건 좀 먹을게요.
어, <laughs> 먹어보세요. 네, 먹어보세요. <laughs> 어, 우리 게스트 중에 요리하면서 먹어보겠다는 친구는 우리 테이가 처음이에요. 역시. 음. 자, 어떤가요? 먹어보니까 맛있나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고요. 준비되어 있는 음, 라이스 페이퍼예요. 어? 이렇게 아직 요리가 되어 있지 않은 라이스 페이퍼. 지금 먹으면 맛있을까요?
음, 글쎄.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는 이 라이스 페이퍼. 우리 이 무의미한 라이스 페이퍼를 생명을 불어넣어서 멋진 요리를 만들어 봅시다.
나이스.
자, 먼저 물에 라이스 페이퍼를 적셔주세요. 자, 테이도 적셔볼까요? 적신 후에 감자 전분을 도포해서 솔솔솔솔솔 해서 묻, 자, 라이스 페이퍼에 전분을 묻혀주세요. 골고루 골고루. 이쪽이 젖은, 젖은 부분에다 해주셔야 돼요. 다시 젖은 부분에. 음.
음,
자, 됐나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에 전분을 뿌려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라이스 페이퍼를 적셔서 그 위에 이렇게 감자 전분을
뿌려줘요.
뿌려주세요. 그런 후 준비가 됐으면 이제 이 위에 피자 가루를 올릴 거예요.
치즈 엄청 좋아해요.
어우, 치즈를 좋아해요? 피자를 좋아해요? 둘 다 좋아하나요?
음, 둘 다 좋아해요.
어, 자, 자, 손으로 골고루 뿌려주세요. 음, 너무 두껍지 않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한 다음에 자, 이후에 아까 커팅했던 토마토를 예쁘게 코디해주세요. 데코해주세요. 평상시에 우리 태희는 집에서 이렇게 간단한 요리를 해보, 해보나요?
음, 네.
음, 해서 최근에 만들어 먹은 건 뭐가 있어요?
음,
복음얌얌을 보고 만들어 본 적은 있나요?
네.
어, 뭐를 만들어 먹어봤어요?
음, 저는 그 소세지?
아, 소세지. 어땠어요, 맛은요?
맛있었어요.
음, 자, 여기에 우리 음, 옥수수콘도 올려줄게요. 자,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이 곁들여져 있는데 여기에 초록색이 들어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초록 새싹도 살짝 올려볼까요?
네. <laughs> 음, 야채는 <laughs>
야채는 좋아하나요? 야채도 우리 건강한 음식을 위해서 야채를 골고루 먹어보도록 해요.
네.
음. 모두 데코가 끝났나요?
<laughs> 네.
네, 데코가 끝났으면 우리 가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희의 작품을 먼저 구워볼까요? 선생님 거를 먼저 구워볼까요?
음, 선생님 거요?
아, <laughs> 선생님 걸 먼저 구워볼까요? 음, 네, 알겠습니다. 프라이팬이 다 익어졌으면 불을 중불로 내려주세요. 라이스 페이퍼는 금방 구워지기 때문에 불을 중불로 내려주신 다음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짠! 올려주시고 치즈가 살짝 녹으면서 라이스 페이퍼가 색깔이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기름이 있는 부분에다가 튀겨주셔야 더욱더 바삭바삭한 피자가 완성이 됩니다. 자, 쌀가루이기 때문에 기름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기름을 부족하지 않게 또 기름이 있는 부분으로 해서 튀겨주세요.
음, 맛있었어요.
맛있겠어요?
네.
음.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보고 꼭 집에 가서 엄마랑 동생이랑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자, 노릇노릇 구운 라이스 페이퍼 피자. 자, 이번에는 태희 거를 구워볼까요? 지글지글지글지글. 이번에도 같은 방법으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자, 드디어
맛있는 라이스 페이퍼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와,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우리 테이랑 우리 라이스 페이퍼 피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테이, 내일이 무슨 날인가요?
내일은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처음에 우리가 요리를 시작했을 때 이거 단순한 뭐였죠?
라이스 페이퍼요.
맞았어요. 정말 어, 보잘것없는 요리 재료였지만 이게 기름을 만나니 이렇게 훌륭한 어, 피자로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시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부활절, 누구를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새롭게 거듭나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봅시다.
친구들이
테이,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요리 만들어봤는데 어, 이 요리를 마-, 만들어보고 어땠어요?
음, 만들어보고 내일 친구랑 집에 초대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우와, 정말요? 우와, 이렇게 우리 친구들 복음얌얌 보시고 또 물론 엄마랑 동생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만드는 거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선생님이랑 만들어본 이 라이스 페이퍼 피자 <laughs> 집에서 만들어보고 꼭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 되시고 내일 주일날 우리 함께 예배도 드려요.
라이스 피자. 너무
자, 우리 복음얌얌은?
우리 복음얌얌은 토요일 열 시 삼십 분에 산곡티비에서 만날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만나면 꼭 좋아요도 꼭 눌러주고 댓글도 마구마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다음 시간에 그럼 만날까요? 안녕!